안녕하세요. 바로그린그린입니다. 너무너무 아름답네요. 여기는 뉴욕 보타니칼 가든인데요. 와, 이렇게 아름다운 벚꽃이. 아, 너무 이쁘다. 정말 이뻐요, 벚꽃이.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 너무너무 이쁘네, 진짜. 이렇게 이쁠 수가. 정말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 와, 진짜 진짜 아름답다. 진짜 진짜 색상이 그냥 이렇게 이쁠 수가.
So like there što ide.
아하, 모르고 저는 막 키고 다녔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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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여기 꽃밭도 이렇게 이쁘게 해놨네. 그러니까 수선화가 안 나올 때는 그냥 땅밭인데 수선화가 나오니까 별수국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이 snowdrop도 이렇게 크네요. 큰 게 있네. Snowdrop도 이렇게 큰 snowdrop이 있네. 씨가 따로 있나 본데. 이뻐. 계속 이제 꽃 피는가 봐. 진짜 오래 펴주지요? Peerless. 지금까지 펴 있어. 와, snowdrop 진짜 크고 이쁘다. 이렇게 큰 snowdrop이 따로 또 있네. 크리스마스 rose 지금까지 피어 있고요. 조금 있으면 튤립도 피겠다. 크리스마스 rose. 삼지구엽초. 하나씩 피어 있네 이제. 오메나, 이 찰나무꽃도 진짜 너무 오래 펴주네 진짜. 2월부터 지금까지 피어있네. 이 찰나무꽃. 찰나무꽃. 오메나. 우리 손자 말 때나 오메나. 동백이 이렇게 많이 왔어. 오메나. 크리스마스 rose. 참 오래 피어준다. 크리스마스 rose는. 겹 크리스마스 rose. 오래도 피어준다 진짜. 아이고, 가성비 짱. 아주 오래 피고 이쁘고 크리스마스 rose 지금까지도 피어있네요. 장미 같은 겹동백. 세상에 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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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 동백. 여기가 한국 날씨하고 비슷한데요. 이렇게 핀단 말이야. 겹동백 아주 만개를 했다. 만개를 했어. 동백. 그러니까 약간 바람을 막아준 한국 날씨. 아파트나 뭐 이제 막아진데 그런 데는 필 것 같아요.